오랜만에 인도 음식 땡겨가지고 인도 식당 가서 버터치킨 먹으려고요. 인도 음식 진짜 좋아하거든요. 예전에 인도 여행할 때 진짜 인도 있을 때 너무 행복했거든요. 맛있어서. 또 홍콩에는 예전에 이제 인도 사람들이 많이 이민을 와가지고 인도 음식이 되게 현지 맛에 가깝다 그래요. 근처에 있는 인도 식당 가가지고 먹어보려 그래요. 뭐 여행이랑 먹방이랑은 또 떼어놓을 수 없는 거니까요. 오랜만에 먹는 또 인도 음식이라서 기대되네요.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홍콩은 참 저렇게 오래된 빌딩이랑 또 새로 지은 빌딩이 심심치 않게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근데 나이 차가 확실히 보이죠. 2층 버스도 이렇게 있고. 홍콩이라는 땅 자체는 굉장히 좁긴 한데 서울만큼이나 높은 인구 밀도를 자랑하잖아요, 홍콩이. 그래서 뭐 되게 재밌는 풍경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딱히 관광지를 가지 않아도 그냥 이렇게 길거리를 걷다 보면은 다른 곳에서는 보기 힘든 풍경들 같은 걸 많이 볼 수 있어요. Butter chicken with garlic naan, the mango lassi, please. 진짜 오랜만에 먹는 버터 치킨. 추가로 주문한 사모사. 안에 아마 카레 들어있을 거예요. 이거는 업그레이드 시킨 garlic naan, 망고 라시. 걸쭉한 맛은 없는데 여기는 그런 좀 light한 느낌인 것 같아요. 푹 찍어서 맛있다. 난이 진짜 되게 커요. 양도 많고. 이렇게 많이 주는데 또 처음 봤네. 노래도 나오고 진짜 인도 있는 것 같네. 치킨도 어떡해, 너무 맛있다. 미쳤네. 이렇게 닭고기를 하나 쌈을 싸서 사모사 이렇게 인도에서는 먹어봤던 것 같긴 한데 인도라기보다는 그 터키 케밥에 넣는 소스 있거든요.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료는 라시로 바꾸길 너무 잘했다. 라시가 상큼해가지고 조금 자칫 느끼할 수도 있는데 그걸 다 잡아줘요. 아, 미쳤잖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여기 여자친구 데리고 와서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여자친구가 인도 음식을 막 그렇게 즐겨 먹진 않는데 그래도 여기는 깔끔하네요. 맛있고.
아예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런치 세트로 한 91달러 정도 나왔어요. 한 15,000원 좀 넘는 것 같은데 뭐 이 정도 가격으로 요리 하나에 음료에 그리고 난에 사모사 하나까지 <laughs> 먹었다 그러면 되게 잘 먹은 것 같아요. 만족. 아, 너무 맛있었다. 오늘은 그냥 뭔가 정처 없이 좀 걸어 보려고요. 계속 막 작업하고 가던 데만 가고 이래가지고 오늘은 좀 안 가본 데, 안 걸어본 데 좀 걸으면서 풍경 좀 보려고요. 든든하게 먹으니까 걸을 힘도 나네요. 그냥 갑자기 구글 지도 보다가 지하철역 종점에 해변이 있길래 그냥 와봤어요. 무작정. 지도로 봤을 때 대충 한 1시간 정도 걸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좀 수혈 좀 해야겠어요. 커피 한잔 하면서 슬슬 걸어보려고요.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잔 사가지고 수혈하면서 걸어가는 중이에요. 옥상 정원 같은 곳인데 따라가다 보면은 해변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끝에쯤 왔는데 여기부터 바다가 보이네요. 홍콩도 한국만큼이나 산이 많아요. 물론 이제 홍콩이 땅이 더 작기는 하지만 산 비율로 따지면 거의 뒤지지 않는 듯해요. 정말 홍콩도 산이 많고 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건물들이 고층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뭐 50층 이상 되는 그냥 아파트들이 평범한 거죠, 홍콩에서는. 지금 저기도 엄청나게 큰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에요. 야, 저기는 딱 봐도 뭔가 부촌의 냄새가 풀풀 나는데요. 바다도 보이겠죠, 반대쪽으로. 오씨, 뭐야, 길이 막힌 건가? 아, 옆에 길이 있구나. 깜짝이야. 공사 중이어가지고 길 막혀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이야, 이쁘다. 여기 너무 이쁜데? 사진 찍어야겠다. 이야, 좋다. 그림이 너무 이쁘다. 배도 엄청 떠 있어요, 지금. 생각 이상의 장소를 발견했어요. 역시 기대 없이 와야 좋은 건가? 오, 배가 진짜 많이 떠 있는데? 저 야유회 같은 것도 하네. 이렇게 가게에서 장소 빌려서 바베큐 하는 건가 봐요. 아, 사람도 없고 한적하니 좋네요. 이렇게 완전히 뚫린 view는 아닌데 산들이 있어서 view가 이뻐요. 확실히 홍콩 외곽 쪽으로 오니까 시원시원하네요. 오밀조밀한 그런 풍경들 다 사라지고요. 산도 보이고 바다도 있고 뻥 뚫린 산책로도 있고 view가 좋긴 하네요. 이제 슬슬 지하철 타고 돌아가가지고 이제 무에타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좀만 더 걷다가 지하철역으로 가려고요.
이제 여자친구 만나서 복싱 가려고 다시 이제 몽콕역으로 왔어요. 아, 정말 홍콩 시내는 언제나 사람이 많습니다. 뭐 서울도 비슷하긴 하지만 서울만큼이나 또 인구 밀도가 높은 게 홍콩이기 때문에 가끔 기빨릴 때가 좀 있어요. 아, 이쪽 맞나? 아, 반대쪽인갑다. 반대다, 반대. 아이고, 사람이 너무 많다. <laughs>
너무 이상해.
뭐가 이상해?
아까 땀 났잖아.
아, 너무 열심히 했다.
오, 연애.
싱겁지, 그치? <laughs> 오늘 운동한 거 이거 먹으면 끝이야.
너무
<laughs> 튀기고 마요네즈 이렇게 뿌리면 맛없을 수가 없지.
이거 뭐야?
뭐야? 계란?
계란 같은데?
아, 계란 같다.
우와.
오, 제대로인데?
이거.
어?
안 그래, 안 것 봐.
오, 모락모락. 헐, 야. 헐, 야. 더러워. <laughs> 오. 이거 새우. 오징어. 엄청 부드러워. 콜콜콜콜콜콜콜콜.